숨가쁘게 달려온 이천십팔 년, 우리 국민들은 어떤 마음으로 올 한 해를 보냈을까요? KBS가 정신분석학자들 조언을 받아서 대중들 마음을 분석해봤더니 핵심 단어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소확행과 워라밸, 그리고 미닝아웃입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란 뜻의 소확행, 일상에서 작지만 확실한 즐거움을 찾겠다는 의미죠. 일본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수필집에서 처음 쓰인 뒤에 올해 크게 유행한 말입니다. 나머지 단어 역시 거창한 이상과 의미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실에서 행복과 삶의 가치를 찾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심리학, 신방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 시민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행복했던 순간을 물었습니다.
친구들이랑 에스엔에스에 조금 유명한 맛집들 같은 거를 찾아다녀서 먹었을 때 이제 오는 행복 같은 게 있잖아요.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아니면 다이어리 꾸미기, 큰 거 바라지 않고 그냥 조그만 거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올해 우리 사회에서 화두가 된 단어 가운데 하나는 소확행이었습니다. 취업과 결혼, 내 집 마련처럼 전통적으로 가치 있던 목표보다 일상에서의 작은 행복을 추구한다는 의미입니다. 스웨덴의 라곰, 프랑스의 오캄 등 비슷한 말이 함께 유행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먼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불안해하기보다는 단기간의 성취, 그리고 단기간의 즐거움이라는 부분으로 생, 우리의 삶의 태도 자체가 다소 바뀌고 있는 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과 생활의 균형을 뜻하는 워라밸 열풍도 뜨거웠습니다. 무한 경쟁 속 과도한 업무에 시달렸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개인의 삶과 행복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겁니다.
서로 이렇게 비교하고 사는 삶에 굉장히 많이 지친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에스엔에스나 예전에 비해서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알기가 굉장히 쉬워졌고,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노력하는 것이 워라밸을 찾거나 아니면 소확행을 하려는 움직임.
성 정체성을 밝히는 커밍아웃처럼 개인의 취향이나 신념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말인 미닝아웃도 유행했습니다. 해시태그를 통해 퍼져나간 미투 운동과 옷이나 가방에 메시지를 담는 슬로건 패션 등이 그 사례입니다. 과거와 달리 소수 의견도 존중해야 한다는 사회 분위기 속에 조직보다는 개개인의 삶과 행복을 되돌아본 한 해였습니다. KBS 뉴스 신방실입니다.